야, 지금 내가 보니까 여러분들 GRU 단일이 엄청 오버롤도 잘 나오고 싼 거 같아. 지금 그 빠친코 때문에 많이 풀렸잖아. 그래서 GRU 단일 금카팀 확 끌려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GRU 단일팀 금카팀 한번 맞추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 싶거든요. 제가 지금 25조로 이전에 토티 단일팀 맞췄는데 그것도 진짜 참 매력있고 좋았어. 지금 보니까 GRU 단일팀이 엄청 많이 떨어져. 이거 오펜다 이거 13조밖에 안 해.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싸지? 이게 13조인데 능력치가 거의 아까 제가 썼던 금카 케미로 가버리면 제가 썼던 단풍제비, 정말 단풍제비 너무 좋았는데 단풍제비를 딸 수 있을 정도로 좋거든요. 이것도. 야, 점프 높고 헤더도 좋고 몸싸움도 세고 공격수. 오, 잠깐만, 드록바? 잠시만 여러분들, 드록바도 있는데? 드록바도 있고 클로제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 달리기가 140 안 되긴 해도 나는 만약에 가면 공격수를 오펜도 한번 가볼까 하거든. 아니면 이제 좀 더 싼 걸로 갈 수도 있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걸 쓰는 게 맞겠지. 미드필드 좀 볼까? 대충 각을 한번 좀 잡아볼게. 구델 이런 거 싸겠다. 싸네. 야, 씨, 뭐냐 이거? 야, 이런 걸, 야, 오버롤이 미쳤는데? <gasps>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오버롤이 미쳤다. 상가레. 상가레도 5사인데 이거밖에 안 해. 야, 뭐야? 내 오버롤이 미쳤는데? 상가레 지리고 포파나는? 야, 이거 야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거. 야, 미쳤다. 3조에 이 정도를 구할 수 있다고. 로이킨 싸네. 로이킨 가도 되겠는데? 로이킨 엄청 싼데? 야, 로이킨 사도 되겠다. 중앙 미드필드부터 한번 가볼게. 공격수 냅두고. 와, 장난 아닌데? 상가레랑 포파나. 아니, 오버롤이 지리는데? 로이킨 원벌. 야, 이거 미쳤다 이거. 그리고 이제 윙어인데, 윙어에 싼 애들이 좀 있을까? 비니시우스가 그거밖에 안 한다고? 오, 겁나 싸네. 야, 비니시우스 왜 이렇게 싸? 졸라 싸네 비니시우스. 개 싸네? 야, 뭐야? 그럼 여기 비니시우스. 바스케스도 있어? 3조인데? 야, 바스케스도 좋다 근데. 바스케스 3조인데? 바스케스 쓸 수 있긴 해. 돈 돼. 바스케스 한번 넣어볼까? 수비 라인 쪽 가보자. 수비수 좀 싼 것들. 킴페베 2조인데요? 싼 건 아닌데? 킴페베 비싸. 쥘레! 내 사랑 쥘레! 난 쥘레 진짜 좋아하거든? 난 쥘레로 가고 싶다. 쥘레도 괜찮고. 메디나는 뭐야?
와, 얘 빠르네. 메디나 135, 134. 야, 괜찮은데? 얘 메디나 얘 약간 라모스 필인데? 메디나 개 좋아 보인다 얘. 메디나 질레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단소? 와, 뭐야 단소 존나 빠르네. 3조 800억. 메디나가 제일 싸고 괜찮은 것 같아. 메디나. 질레도 싸. 질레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질레 싸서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럼 16조. 그 다음에 풀백에 비락이 1조 4,500억. 태제 좋네. 야, 얘도 좋다. 마차도 좋은데. 마차도 1점은 사는데. 케니 테테. 테테! 야, 테테랑 마차도 가자. 프랑코프스키? 야, 프랑코 지리 얼마야? 프랑코 가자. 야, 이런 거 랑스 아니야 나 지금? 야, 그거 거의 랑스 아니야? 이거 거의 랑스 애들인데 보면. 야, 이거 이쁘다. 여기 라인 유니폼이 다 똑같노. 잠깐, 이거 또 욕심이 조금 생기는데? 욕심이 조금 생기네. 얘 빼고 마차도 여기에 그 누구야, 단소 가면 욕심이 조금 생기네. 이렇게 유니폼 졸라 예쁜데? 삼바. 이게 22조야 여러분들. 급여 32나 쓸 수 있음. 아니, 클로즈 아까 보니까 존나 좋아 보이던데? 클로즈 개 좋네. 야, 잠깐만. 여기에다 톱을, 하, 드롭바 비싸다. 얘 갈까? 얘 양발인데? 얘 갈까? 얘 양발임. 와, 7천억짜리를 쓸 수가 있다고? 아, 이거 나쁘지는 않은데 스탯이. 야, 그러면 여기 자데스 가면 이거 돈 다 맞출 수 있어 이거. 아까 양발? 이거? 조세프 마르티네스? 얘가 근데 진짜 짜세 아니냐? 173이긴 한데? 얘가 짜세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닌데 얘? 오펜다는 안 씀이 아니라 오펜다는 돈이 안 되잖아 돈이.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궁금하다. 그럼 여기다가 마르티네스 가면, 야, 이 팀 개 좋지 않냐? 오버롤 봐봐. 오버롤 미쳤어. 이 팀 개 이쁜데? 아니, 구대리 형도 좀 궁금하긴 한데 5-2라서 조금. 쉐네가 178이긴 한데 이거 쉐네 좋다.
쉐네 개 좋은데? 야, 근데 구델도 좋아. 쉐네도 좋긴 한데 구델도 좋아. 야, 헤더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 야, 이거는 약발 2에 그냥 구델인데? 구델 약발 2긴 한데 괜찮을 것 같은데? 파비뉴 셀바이는 구델 아니야? 구델이 개 좋은데? 거짓말 아니고? 구델 졸라 좋아. 약발 2여도 구델 진짜 좋아. 저 구델로 갈게요. 구델 맞는 것 같아. 구델 사고 그러면은 3조 정도 남거든. 골키퍼 저 야무진 거 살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반델사르, 코벨 둘 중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반델사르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반델사르 아니야. 아, 카시아스 말하지 마. 야, 이거는 그냥 반델사르 아님? 이건 그냥 반델사르인데? 반델사르 형님 개 잘 막을 것 같은데? 맞잖아. 나 급여도 남아돌아. 그래. 그러면 코벨 가고 나중에 서브 하나 사자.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코벨 가고 그러면 나중에 하나 삽시다. 그러면 그 서브를 하나 삽시다. 그래, 코벨 써보고 별로면. 자, 여러분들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GRU 그루 시즌 단일팀 올 금카입니다. 예, 이게 25조로 충분히 가능한 팀이 되었고, 지금 빠친코로 인해서 카드들이 너무 많이 풀리면서 이게 25조로 가능하게 됐는데 단일팀임에도 오버롤 이 정도 나와요. 이거 스탯 보시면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랄 텐데, 일단 공격수부터 보여드리자면 키가 173에 양발입니다. 건장체형이고요. 근데 이게 속력, 가속력, 골결정력이 일단 계좌만 나와줘요. 그리고 일단 위치 선정 142. 아직 이게 지푼을 안 찍은 상태예요. 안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발리슛에 찍어주면 이것도 겨자맛이 나올 수 있고, 쭉 내려오면 밑에 쪽 보시면은 민첩성, 밸런스, 반속, 이거는 지푼을 좀 찍어주는 상태입니다. 이 정도로 겨자맛 나와주고, 이게 또 놀라운 게 키가 173인데 헤더와 점프가 겨자맛 나와줘요. 미쳤죠. 예, 요 정도 스탯이 나오는데 이 선수가 지금 1조 중반 때문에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미쳤어 진짜. 너무 너무 미쳤다라는 거죠. 가격이 시세가 그냥 완전히 끝났어. 이 정도 나왔고, 약간 파팽하고 좀 비슷한 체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좌우 윙어에 바스케스와 비니시우스 레알산으로 배치해줬습니다. 둘 다 속력, 가속력 140 나와요. 근데 안타까운 건 아직 지푼을 안 찍어줘서 지푼으로 여기에 골결을 120은 찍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제가 아직 TC가 없어가지고 TC를 얻게 되면은 골 결정력과 그 다음에 슈퍼, 그 다음에 밑에는 내려왔을 때 크로스에 좀 찍어줄 생각이에요. 예, 여기 좀 약해가지고 여기다 찍어줄 생각이고, 비니시우스가 잠깐만요. 이 친구는 페널티킥을 찰 줄 모르나요? 111이면은 PK를 못 차는 거예요. 눈 감고 차나? 약간 비니시우스 페널티킥은 안 차야겠네. 요 정도 스탯 나와줍니다. 크로스가 일단은 바스케스가 140까지 나올 수 있고, 이건 131까지 나올 수 있는 스탯이고, 드리블 스탯 여기도 좀 찍어줘서 이제 140 겨자맛으로 맞춰줄 생각이에요. 요 정도 스탯 나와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앙 미드필더, 여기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 한번 보세요. 빠따가 지려요. 스피드 좋고. 이건 진짜 지리잖아, 그지? 패스 능력치 지푼 찍어주면 겨자맛 나오고. 야, 이거 스탯 진짜 미쳤어. 긴 패스도 겨자맛 나옵니다. 찍으면. 와, 밑에 드리블까지도 좋아버려요. 이 형님들. 키도 큰데 191, 185인데 드리블 스탯 142, 141. 쭉 내려오면은 태클 능력치, 와, 쌍가래 태클 능력치 미쳤다. 겨자맛, 겨자맛. 몸싸움 140, 여기도 몸싸움 찍으면 140 나와요. 와, 이것도 밸런스 140 나올 것 같고, 요 정도 스탯 나와줍니다. 야, 쌍가래 미쳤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진짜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건 약발이 2인데, 약발이 2긴 한데 능력치가 빠따가 야무져요. 예, 원볼이기 때문에 저는 약발 3까지는 원볼란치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약발 2는 안 써봐서 어떤지 한번 사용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형님 진짜, 진짜 놀라운 게 수비형 미드필드인데 크로스가 141 나와요. 예. 141 나오고 이제 시야도 이제 겨자맛 찍어줄 수 있고 긴패스도 겨자맛 찍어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스탯 갖고 있어요. 내려왔을 때 수비 스탯 보시면 이것도 겨자맛 다 나옵니다. 대인 수비도 찍어줄 수 있고, 태클도 140 겨자맛을 찍어줄 수 있고요. 헤더도 140, 몸싸움도 140 다 찍어줄 수 있는 스탯이에요. 스탯 자체만 봤을 때는 엄청나게 야무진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좌우 풀백입니다. 프랑코프스키. 이제 포백 라인은 전부 다 랑스 선수들이에요. 랑스 선수들인데 기가 막힙니다. 속력, 가속력 기가 막히고요. 크로스 140, 134. 야, 마차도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스탯 기가 막히죠. 쭉 내려 수비 스탯도 좋고요. 이 정도 스탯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센터백 역시나 RC, 랑스. 이번에 토트넘으로 이적한 케빈 단소. 속력 140 나와줍니다. 가속력, 이제 가속력을 지푼으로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속력 가속력 야무지고, 이 형님 약간 라모스 필 날 것 같은 느낌입니다. 메디나 184에 77kg 보통 체형 190cm인데 속력 이 정도다. 기가 막힙니다. 이 정도 나와주고 쭉 내려보면은 수비 스탯도 기가 막히죠. 이 형님 보면은 지푼만 찍어줄 수 있다면은 대인 수비 이 형님 또 겨자만 나와요. 태클도 겨자만 나오고 헤더도 겨자만 나와줍니다. 점프 좋고요. 이 정도 스탯까지 나와주고 골키퍼까지도 GRU 코벨 이 형님도 140, 140, 140 찍어줄 수 있는, 예, 이 형님이고 기가 막힙니다. 특성도 다 가지고 있어요. 골키퍼가 갖춰야 될 특성들을 다 갖추고 있고 이 형님을 써주면서까지도 급여가 5가 남습니다. 예. 스탯만 봐서는 또 기가 막히긴 한데 또 써봐야 알겠죠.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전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소가 여기까지 왔어? 비니시우스! 주워먹기까지. 조화성. 패스 나쁘지 않은데? 와! 야, 173인데 크로스에도 잘 받아먹네. 야, 173cm인데 귀엽게 헤딩하잖아. 곧잘하네. 와! 쌍가래 방금 미는 거 봤어요? 야, 얘 좋다. 얘 와리가리 좋네. 얘 괜찮은데? 야, 얘 괜찮네. 조세프 마르티네스 얘 뭐야? 좋은 편 아니어서. 얘 참 좋아. 와! 야, 이거 개 좋다. 야, 이게 1조밖에 안 해? 조셉 미쳤는데, 조셉? 야, 이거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야. 약간 양발의 아구에로 쓰는 느낌이야. 옛날에 우리 아구에로 많이 썼잖아, 초반 때. 오, 방금 막았다. 코벨 형 막았어, 방금. 오, 아니야. 와! 와, 야, 이 형 침투 개지린다. 쌍가래. Good, good. 조셉 형이 좋아, 맞아. 너무 좋아. 저 형 가지고 막 드리블 막 치고 싶네.
조항스레빠님.
그렇지. 와, 근데 체감 지린다.
야, 뭐해, 둘이서! 둘이서 뭐 한 거야, 방금? 둘이서 뭐해? 야, 한 명만 해도 됐잖아. 거의 조기 축구인데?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톡! 쌍가래! 좋아요. 가래가래 쌍가래 가래가래 쌍가래. 침투 좋았다. 와, 바스켓 침투 봐. 포파나 슈파워 뭔데? 포파나 방금 슈파워 뭐야? 포파나가 엄청 좋네? 모션 자체도 엄청 빨랐어. 슈팅 모션 자체가. 오, 단속 커팅 좋았고. 빨라요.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나 잡아. 어! 찌르겠지요. 단소살인마. 막아주면서. 퍼터. 와, 빠르다. 빨라. 패스 좋았고. 쌍가리! 아뜨다, 아뜨. 와. 야, 이거 진짜 물건이다, 조셉. 조셉이 엄청 좋네. 야, 패스 기가 막혔다. 어? 뭐야, ZD 잘 들어가는데, 얘? ZD가 약간 희말이 없게 안 들어가네. 뭐, 구델 패스도 지렸고, 방금. 구델이가 좀 만들어주세요. 구델 약간 기대 이상이고. 쌍가리! 야, 움직임 봐봐. 얘 이선에서 센트럴 미드필더들이 저 안을 박스 안으로 들어가주는 움직임들이 엄청 좋아. 이 패턴이 계속 나오잖아. 잘라주면서 바로 들어가고. 와, 크로스 방금 왔어요, 여러분들? 크로스 방금 보셨어요? 야, 마무리가 미쳤어. 크로스 방금 미쳤어. 그냥 앞에 보고 올렸는데. 아니야. 와, 이거 패턴 나온다. 그냥 앞에 보고 그냥 위에 보고 올리면 그냥 되네.
야, 어디 상가래가 존나 좋네. 때려봐. 존나 뭔데. 와, 봐봐. 야, 봐봐. 봐봐. 얘 대박이라니까. 야, 존나 멀었어. 아니, 조세프 얘 뭐야. 와우, 단소.
와, 움직임 봐라. 쏘! 와, 얘 봐라. 진짜 지린다. 얘 못 따라와. 몸으로 그냥 밀고 가볼게. 야, 이거 봐. 가자. 와, 상가래! 상가래, 상가래, 센바이. 상가래, 상가래, 와, 상가래, 뭐야, 상가래! 와, 부드러운 체감 보소. 마차도 올려볼래? 싫어. 구델 한번 때려봐야겠다. 구델! 와!
아니, 이런 팀이 이게 24조 팀 같지가 않아. 거의 한 100조 정도의 성능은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 그냥 이거 미쳤는데? 금액으로만 봤을 때는 평민 정도의 구단 가치긴 한데 성능 자체로 보면은 가성비야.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지금이 기회인 것 같아요. 지금 쌀 때 GRU 분명히 나중에 또 오를 수도 있거든요. 뭐 시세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돈이 좀 있다, 뭐 약 40조? 한 40조 정도 된다 그러면 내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면 여기에 내가 봤을 때는 오펜다 같은 약간 양발 공격수가 필요하면 오펜다 같은 애들 넣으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는 좀 윙어를 좀 좋은 선수들로 좀 바꿔줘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구델 쪽도 약발 4짜리 있는 나라면 상가리 진짜 좋거든. 상가리가 여기 가도 돼. 오버롤 오히려 오르네. 상가리가 여기 가도 돼. 체감 자체는 수비형 미드필더야. 침투는 좋긴 한데 체감 자체는 여기야. 그리고 중앙 미드필드를 조금 좋은 선수를 쓰고 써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급여가 남잖아. 쿠르트와까지 쓸 수 있어 여기. GRU 저 조금 매물들 좀 사보게. 좋은 매물 있으면 여러분 댓글들 좀 많이 남겨주세요. 추천하는 선수들 있으면 또 많이 남겨주시고요. 고맙습니다.
Straight to the to the straight to the.